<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야. 언니 밥 먹었어?
어, 너는?
진짜? 나 안 먹었는데. 아니, 나 오뎅 하나 먹고 갈래 하려고 했는데.
먹자, 먹자.
뜨끈하게.
하이파이브 이런 거 안 해, 이런 거?
하이파이브 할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후! 오늘은 일단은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화랑대역에서 끝나.
응, 응. 어, 제 고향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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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태릉입구역, 그지, 맞지, 맞지? 그래서 거기서 끝나고, 그리고 오늘 코스가 유일하게 그 둘레길 8코스 중에 고급 코스야.
응.
<laughs> 그래서 좀 힘듦이 예상돼.
왜 하필, 잠시만요.
<laughs>
초보자, 오늘 처음 도전한 사람이 고급 가도 됩니까?
근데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여기 그래도 언니 제일 가까운 동네가 여기가 고급인 걸 어떡해.
그러게.
이건 내 의도는 아니었어.
맞아. 내가 동영상 오면은 얘기해달라 했으니까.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면 돼. 그래서 내 생각에 예상 시간은 최소 6시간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저 질문 하나 있습니다.
<laughs>
혹시 주변에 저 혼자 돌아가도 되나요?
중간에 그러니까 역으로 아마 빠질 수 있는 거가 또 있을긴 할 거야.
아, 기회가 한두 번 있어?
근데 언니가 힘들면은 그때 가도 상관은 없어. 있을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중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기회를 봐서 저는 중간에 TT 하는 걸로.
오케이. 네. 네네. 그래서 일단 이쪽으로 출발. 스탬프.
대리 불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 코스.
응?
물.
아, 물은 물병 하나, 생수 하나랑 텀블러에 커피. 그래도 뭐냐, 암벽 등반만 안 하면.
그래. 이 정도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야.
진짜로?
<laughs>
와.
이런 길을 많이 만나게 될 거야.
와. 아, 방금은 진짜 빡셌어. 내가 좀 힘이 많이 빠졌어.
둘레길 하면서 뭐 싸워본 거 근데 처음이야 나. 원래 혼자 하면은 빠바박 그냥 끝나고 이제 끝내고 그냥 뭐 먹지.
우와. 이거 이렇게 일부러 해놓은 건가? 너무 멋있다.
오, 이야. <gasps> 와. 저기도 진정 핫스팟.
나 저는 너 오줌 마려울 것 같은데? <laughs> 저기 올라가면 무서워서.
멋있다. 치열하겠다 저기 자리.
어. 아, 근데 전 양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양보 넘나가는. 아, 여기 봐봐. 여기 갈림길.
응.
그리고 우리는 여기잖아.
응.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돌아가면 이렇게 지금 거의 3시간이 걸려.
응.
근데 우리는 여기 18분.
응.
요걸로 갈 거라는 거지.
응.
근데 여기 당고개 여기 중간에 있는데 <laughs> 아니야.
나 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가냐 안 가나는데 여기서 당고개 공원으로 가면 돼.
오케이.
딱이다.
아, 맛있겠다. 친할 수도 있거든?
응. 어, 찐이다 진짜.
진짜 우리 어디 온 것 같아.
감성. 오졌다 오졌어.
서울 같지가 않아.
아니야, 근데 나 진하게 마셔.
미쳤다. 와.
너무 맛있어. 응, 젓가락 가져갔지. 먹어.
와.
커피 진짜 good choice.
제가 아침부터 원두로 내려서, 예, 예.
진짜. 진짜? 직접 내린 거야?
직접 내려서 왔습니다.
좋아.
이거 앞접시로 써라.
응. 엄마 이거 진짜. 응, 응, 응.
맛있을 것 같아. 나 유부초밥 진짜 좋아하는데. 잘 먹겠습니다.
응. 유부초밥은 실패가 없잖아. 응.
너무 맛있어.
그렇죠.
아, 미쳤다.
또 맛있다.
맛있다.
이거 여러분들한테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유부.
생초예요. 와, 너무 맛있어.
맛있다. 귀엽다. 아니, 물이 이렇게. 와, 대박이다. 윤희 파이팅!
파이팅!
<laughs> 성공! 아직, 아직, 아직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어.